인사할 시간도 없습니다. 천구백육십구에서 천구백팔십일 학년도 예비고사부터 천구백팔십이에서 천구백구십삼 학년도 학력고사를 거쳐 천구백구십사 학년도부터 시행된 대학수학능력시험, 연도별 수능시험의 변화 과정과 이천 년대 이전 실시된 수능에서 만점을 받은 수능 만점자들의 십 년 후 모습을 알아보겠습니다. 학력고사에서 수능으로 변경된 첫 입시인 천구백구십사 학년도 수능은 지금처럼 연 일 회가 아닌 연 이 회에 걸쳐 치러졌습니다. 팔월 이일 일 차 수능, 십일월 십육일 이 차 수능으로 진행됐으며 현재와 같은 문과, 이과 계열 구분도 없었고 각 대학별 본고사도 더 치러야 했다고 합니다. 바뀐 입시 환경의 변화로 만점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수능인 천구백구십오 학년도 수능부터는 현재와 같은 연 일 회 수능 체계가 시작됩니다. 당시 수능 출제 범위는 문과의 경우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일, 과학 이, 정치경제, 사회문화, 국사, 세계사, 한국지리, 세계지리, 국민윤리였으며 이과의 경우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일, 물리, 화학, 정치경제, 국사, 세계사, 한국지리, 국민윤리였습니다. 극악의 헬난이도 출제 범위로 인해 천구백구십오에서 천구백구십팔 학년도 수능은 만점자가 영 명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학년도 수능, 드디어 수능 첫 만점자가 등장합니다. 그 주인공은 한성과학고 출신 오승은 학생. 수능 이전의 대학 입시체계였던 예비고사, 본고사, 학력고사, 수능시험 시절까지 천구백육십구 년 시작된 정부 주관 대입시험 역사상 삼십 년 만에 첫 만점자였습니다. 수능 만점 직후 에이치오티를 좋아하냐는 질문에 어떻게 만점을 받게 됐냐?
에이치오티가 뭐죠? 그냥 모르는 문제가 없었어요.
라는 어록을 남기고 서울대 물리학과에 진학, 삼 년 육 개월 만에 조기 졸업을 하고 미국 엠아이티로 유학 후 박사학위를 받습니다. 이후 하버드 의대로 건너가 시스템 생물학을 연구, 이천십삼 년 동물 성장판의 세포와 뼈 길이 사이의 관계를 밝혀내 네이처 제일 저자로 이름을 올리고 연구활동 중입니다. 이천 학년도 수능 만점자는 대원외고 출신 박혜진 학생, 대원외고 도곡과 재학 중이었으며 서울대 법대 출신 아버지를 따라 서울대 법대에 진학, 이천오 년 사십칠 회 사법고시 합격 후 현재는 국내 최대 로펌인 김앤장에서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 번만 도와주세요. 물수능이었던 이천일 학년도 수능, 당시 서울대 특차 모집에서 만점자 한 명이 불합격했다고 알려지면서 만점자도 서울대에 떨어진다라는 말이 돌았다고 합니다. 육십육 명의 만점자 중 오십팔 명은 서울대에 진학, 나머지 여덟 명 중 일곱 명은 경희대 한의대 세 명, 고려대, 경찰대, 해군사관학교, 성균관대에 각각 한 명씩 진학했으며 한 명의 만점자는 지원대학을 밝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희대의 물수능 이후 이천이에서 이천칠 학년도 수능은 난이도 상향과 함께 교육부에서 입시 과열 부작용을 우려해서 만점자 공개를 하지 않게 됩니다. 만점자는 비공개였지만 전국 수석은 공개됐는데 이천오 전국 수석은 삼수생 출신의 손정구 학생, 연세대 치대에 진학하고 현재는 치과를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이천육 전국 수석은 상산고 출신 박지원 학생, 서울대 법대 진학 후 오십일 회 사법고시에 합격하고 변호사 사무실을 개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팔 학년도 수능은 역사상 유일하게 점수가 없는 등급제 수능으로 만점자 확인이 불가했습니다. 점수는 없었지만 국어, 영어, 수학, 탐구영역 전부 일 등급을 받은 학생은 육백 명이 넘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구 학년도 수능 만점자는 한 명으로 학창시절 전교 일 등을 놓친 적이 없다던 박창희 학생. 공부 비결을 묻는 질문에 그냥 평범하게 공부했다. 이비에스 문제집을 전부 다 풀었고 하루 여섯 시간씩 충분히 수면을 취했다고 답했고, 수리 영역을 풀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는 질문에는 사십 분 동안 문제를 풀고 남은 시간에 친구들에게 어떻게 설명해줄까 고민했다라는 어록을 남겼습니다. 서울대 의대에 진학했고 현재까지 의사가 되기 위한 과정을 밟고 있다고 합니다. 나 때는 불수능이라 수능을 못 본 거였어.